마음 서랍 정리. 긍정희, 양정희 경 선생님. 그대 편안한 보금자리에 돌아와서 오늘 하루 품었던 마음 안을 들여다보면 희노애락 애욕 증오, 그 다음 외워지지가 않네요. 참 좋은 괜찮은 시라고 제가 제일 자신 있는 시 한 3개 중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. 항상 물이 나는 너무 좋네요. 호수가 좋고 바다가 좋고 계곡이 좋고, 폭포 같은 것도 멋진 폭포 많은데 그죠? 물과 가까이 지내는 게 행복합니다. 오늘은 날씨가 좋은 주말입니다. 4월 8일 양력입니다.